네, 안녕하세요. 파워라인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 자, 오늘 배우실 내용은 가장 중요한 게 탄도. 자, 볼이 어떻게 떠서 어떤 높이로 갔다가 떨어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그걸 내가 너무 높게 띄우게 되면 어, 뜨기 때문에 그만큼 거리가 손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탄도가 좀 높으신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면 어, 탄도를 좀 낮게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가 이렇게 생겼는데, 예를 들어 지금 우리 칠 번 아이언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헤드는 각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각도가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그 각도별로 번호가 다 달라지고 샤프트 길이가 달라지게 생긴 원리입니다. 자, 근데 지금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 각도로만 임팩트가 들어와서 맞아서 탄도가 형성이 되는 건데, 지금 칠 번 아이언이 난 남들보다 많이 떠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헤드가 이렇게 들어와서 많이 더 누워질 거라는 거죠. 자, 제가 그럼 한번 쳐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봤을 때 지금 발사각이 표시되는 게 십육 도 정도로 형성이 되네요. 자, 근데 지금 많이 떠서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모양을 살펴봤을 때 손이 헤드보다 뒤에서 맞을 확률이 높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클럽 페이스는 아무래도 오픈이 돼서 뒤로 더 많이 젖혀져서 공이 띄워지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그런 스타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발사각이 지금 제가 좀 눕혀서 이렇게 쳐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그랬더니 한 이십삼 도, 뭐 이십사 도 이 정도 수준으로 십사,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면 거의 두세 클럽은 더 누워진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발사각으로 봤을 때. 자, 다시 제가 그렇게 치려면 제가 일부러 몸을 더 뒤에서 잡으려고 노력하면서, 어, 헤드를 먼저 보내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 각도가 이렇게 누워지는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의도를 가지고 내가 쳐서 이렇게 칠 수 있는 거는 자기만의 테크닉이 되고 기술이 됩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그런 의도가 아닌데 그런 결과가 나오니까 자꾸 손해가 보고 손해를 보게 되니까 아, 난 너무 떠서 거리가 안 나요 하시는 분들이 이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뭐냐면 손이 내려왔을 때 모양이 헤-, 클럽 헤드보다 빨리 본인의 왼쪽 허벅지 앞으로 오셔야 돼요. 그립이. 그러면서 클럽 페이스는 이렇게 서지는 느낌이 나야겠죠. 그래서 클럽 페이스 자체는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이런 느낌이 아닌 왼손 리드가 같이 되면서 각도를 이렇게 살려서 들어오는 느낌. 그래서 좀 오버스럽게 하면 이렇게 각을 세워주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제가 요걸 한번 다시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내려왔을 때 일부러 왼손 등을 이렇게 좀 내밀어주는 느낌을 자꾸 잡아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볼위치가 또 되게 중요합니다. 볼위치 자체가 센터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공은 더 뜨게 되고 센터에서 오른쪽으로 올수록 공은 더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탄도가 좀 많이 뜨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 위치를 오른쪽으로 좀 옮겨주셔야 돼요. 근데 어느 정도 옮기냐? 볼 하나에서 두 개, 정말 많으면 한 두 개 정도만 옮겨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빨리 맞을 수밖에 없게, 자, 원래 거리에서 공을 조금 더 오른발 쪽에 놓으시고, 그러면 손의 위치는 당연히 조금 더, 자, 원래 여기가 공이 있다면 공을 오른쪽에 놓을수록 각이 세워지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좀 오른쪽에 놓고 손목을 그대로 앞으로 유지한 상태로 임팩트를 해보겠습니다.
Ready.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발사각 자체가 십이 점 칠이 이렇게 더 낮아지게 됩니다. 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Ready. Ready.
자, 공을 오른쪽에 놓고 손등이 끌고 나갈 수 있게끔 계속 유지를 해주시면 발사각이 그만큼 낮아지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모든, 모든 스윙은 여러분들이 뭘 고치기 위해서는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오버스럽게 하셔야 돼요.
Ready.
지나칠 정도로 연습을, 반대 연습을 하셔야 내 느낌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 느낌을 알고 계셔야만 지금처럼 연습하는 효과도 생기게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주현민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김원주프로의 파워라인 골프를 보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탄도가 높으신 분들은 기억하셔야 될 점, 손등이 이렇게 세워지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 손등이 앞으로 나와주고, 손, 손이 앞으로 나오게 되면 헤드 클럽 페이스는 서지는 그런 결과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공의 위치는 센터에서 오른쪽으로 와주시면 이 두 개를 같이 합쳐서 하셨을 때 처음엔 잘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조금 연습하시다 보면 아, 탄도가 낮아지는 게 좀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 방법 연습해 보시고 탄도, 올바른 탄도가 나와서 거리 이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였습니다.